오타스타입니다. 오늘 볼 것은 바보이 대스입니다. 일단 물범인데 먹방을 할 거예요. 일단 치즈버거, 물고기는 아, 치즈버거 먹고 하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치즈버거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안경 영상 지금까지 안 올리고 있었던 이유는 앞으로 일 개월에 한 번 올릴게요. 저장 공간이 부족해요. 저장 공간이 부족해요. 저 지금 저장 공간 부족해요. 오랫동안 못해요. 아니, 궁금한 건데 제, 제가 용기 내서 가볼게요. 용기도 경도도 봤더라고요. 일단 물을 먹으려면 있었던데. 어딨니? 오늘은 없네. 아! 최악, 최악의 장소 일이었어요. 제가 여기가. 야, 물개야, 너 안 무서워? 야야야, 안 무섭네. 무서워 죽는 줄 알았구나. 그 잔인한 건 보여줄까요? 아니, 뭐야! One, two, three. 와! 눈하고 혓바닥이 보여. 슈퍼 점, 슈퍼 점프, 슈퍼 머리뛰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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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자, 일단은 낚시, 낚시를 해야 되군요. 안녕, 나는 물범이야. 반가워. 얘들아, 반가워.
근데 이거 어린, 아니 다 큰 거 같지만 이거 애기예요, 애기. 몸 봐봐요, 애기. 작잖아요. 성인을 보면 어우야, 아우야, 왜 컸노? 다 컸네. 다시 애기로. 치즈버거 먹으네. 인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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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햄버거, 인 햄버거. 아우, 제 심한 발냄새나. 어, 물개. 아니, 물개 아니야, 물범. 저 클 이만큼 나오는데 무슨 물고기. 어, 몇 번 더? 열 번. 나 이십 번도 잡았어, 임마. 아버지 마라. 고자 이거? 치즈버거. 인 햄버거. 근데 이건 하신 뭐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저번에 그냥 심심해서 이렇게 채팅을 보고 있었거든요. 그때 돈 어떻게 벌든? 번 하고 다른 사람이 물고기를 찾고 상점에 가서 팔면 돈 나와 이렇게 했어요. 가지고 지금 이렇게 돈 벌고 있는 중이에요. 치즈버거는, 아니 참고로 백 원짜리 치즈버거는 안 팔아집니다. 아 뭐야? 엄마한테 혼나기 싫은 사람 이거 지르지 마세요. 만약 되는 사람은 해도 되고 로벅스 있는 사람은 되고. 인 햄버거. 내 코 봐, 내 입 봐, 내 눈 봐. 그리고 저번에 얼굴 이벤트, 이벤트였고 구독자 백이 되면 바로 일 개월 동안 얼굴 영상 계속 있을 겁니다. 많이 봐주세요. 거의 끝이거든요.
잠깐만. 일 개월 되면 나 이 학년 되네?
Mmm, cheeseburgers.
저 거의, 아, 오 일 남았어. 이 학년 되기 전.
Mmm, cheeseburgers.
저 거의 이 학, 저 이 학년 얼마 안 남았어요. 이상하게 들려. 일단 배고프니까 해초 뜯어먹어. 해초 뜯어먹어. 해초 천국이다. 해초 차이에 물범이 튀어나왔네. 어, 더 웃긴, 더 웃긴 거. 돌 사이에서 물범이 나왔네. 애기 물범! 그리고 예쁜 길. 떠떠떠떠떠떠. 지 먹고. 너도 예쁜 길. 음, 바로 길 있는 거. 이런 깔끔한 길이 있는 거야. 야, 징그러! 해파리인 줄. 무슨 해초임? 이 도대체 뭐야? 징그러! 이런 데 들어가 봤는데 아무것도 없고요. 대신 뭐 있냐면 이런 거 없어요. 아, 이런 거밖에 없어요. 어딨노? 근데 오늘은 계속 물속에만, 아, 물속에서 촬영하려고요. 요거밖에 없습니다. 네. 요거 빼고요. 그리고 이 날카로운 거 빼고요. 그거 빼고는, 아니, 이거 해골도 빼고 다 있어요. 조개, 노틸러스 껍질, 그 다음에 게, 요거밖에 없어요. 나 진짜 요거밖에 없습니다. 민들레 있잖아요. 먹을 수가 있어. 민들레 맛있겠죠? 맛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먹지 마세요. 네. 네. 실제로는 먹지 말고. 해탄 나니까. 야, 기차냐? 미끼로. 꼬리 뭘, 꼬리 보고 블룹인 줄. 하얀색 블룹인 줄.
조금하고 영상 끝내겠습니다. 저장공은 진짜 다 쓸 것 같아요. 어, 왔, 왔네. 이제 나왔대. 일단 일 개월 뒤에 또 촬영할 거니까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이거 얼마나 귀여워요. 얼마나 귀여워요. 이 물개 얼마나 귀여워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안경이 없습니다. 저 안경 어떻게 얻냐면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거든요. 어떻게 얻냐면 일단 물개를 누르면, 자, 일단 모자에 세 번째 거에 안경이 있습니다. 음, 말대, 말, 그 말대로. 그 다음에 이게 원하는 캐릭터 장착한 다음, 그 다음에 원하는 물건 선택하고, 그 다음에 여기 눈, 원하는 눈동자 선택합니다. 징그러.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일단 따라나오네. 지금 십일 분 동안 촬영하고 있어요. 지금 십일 분 동안 촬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에는 촬영이 목소리가 잘 들리냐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화면 녹화를 틀, 아니, 화면 녹화에 글씨, 아니, 글씨를 누르면 맨 밑에 거 높음을 누르면 목소리가 진짜 잘 나와요. 목소리 작게, 아니, 작게 해도 잘 나왔거든요. 저번 영상에 진짜 잘 나왔어요, 진짜. 네. 영상 진짜 오래 보고 싶었는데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그래서 엄마! 조용히 좀 해! 영상 찍고 있어. 네. 일 개월 뒤에 만나요. 안녕. 영상 찍긴 할 거예요. 그래도. 안녕. 다음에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겁니다. 내일은. 내일은 무중력 못할 거예요.